안녕하세요. 메시 트랑콜리다입니다. 지난 이틀 동안 챔피언스리그 경기 잘 보셨나요? 저는 생방송을 못 봤어요. 출근도 해야 되고 피곤해서. 몇몇 분들은 생방송을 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저처럼 녹화 방송을 보신 분들도 계실 건데, 이번 5라운드를 통해서 바르셀로나처럼 16강행을 확정지은 팀도 있고, 역시 바르셀로나네요. 아니면 이제 마지막 6라운드에서 사활을 걸고 싸워야 되는 팀들도 생기게 되었습니다. 뿐만이 아니에요. 사실은 이번 5라운드에서 되게 다양하고 재밌는 기록들이 많이 나왔는데, 그 기록들 중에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은 기록 3가지만 정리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소식부터 볼까요? 누구 소식일까요? 네, 당연히 리오넬 메시 소식인데 또 기록을 세웠어요. 또 어떤 기록이냐 하겠지만 리오넬 메시가 이번에 PSV 원정 경기에서 61분에 선제골을 성공시켰죠. 이 골을 통해서 어떤 걸 이뤘냐면 조별리그 66경기에서 66골을 넣는 신기록을 수립했습니다. 당연히 조별리그에서 챔피언스리그 역사상 가장 많은 골을 넣은 선수로 좀 올렸네요. 이 골을 넣기 전에 제가 알기로는 호날두가 1등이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골 넣으면서 이제 메시가 결국 또 다시 호날두를 제쳐냈고, 그리고 호날두보다 2살 어린 걸 감안하면 결국 이 챔피언스리그 역대 득점 순위에도 메시가 1위로 올라서지 않을까 싶네요. 이번 시즌 일단 챔피언스리그 폼이 좋아요. 바르셀로나 우승뿐만 아니라 메시가 또 어떤 기록을 세워낼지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소식을 보겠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의 레반도프스키에 관련된 소식입니다. 이번에 포르투를 홈에서 만나서 5대1로 대승을 거뒀죠. 그중에 레반도프스키가 두 골을 성공시켰어요. 이 두 골을 성공시키면서 어떤 기록에 본인의 이름을 올렸냐면 챔피언스리그 역사상 50골 이상 넣은 선수 중에 한 명이 되었습니다. 50골 이상 넣은 선수가 되게 많을 것 같은데 역사상 6명, 7명밖에 안 돼요. 제가 기억나는 사람이 라울, 반니스텔로이, 티에리 앙리, 그리고 현재 현역으로는 카림 벤제마, 그리고 호날두, 리오넬 메시 이렇게 있습니다. 사실 호날두나 리오넬 메시는 논외로 하고 카림 벤제마랑 레반도프스키랑 현재 현역으로 뛰면서 앞으로 누가 더 많은 골을 넣는지가 이제 좀 재밌는 볼거리가 될 것 같은데, 워낙 잘하는 선수이기도 하고 자기 관리도 잘하니까 또 좀 유럽 축구 팬들이 이 선수의 기록 수립에도 좀 관심을 가지면서 보면 조금 더 유럽 축구를 재밌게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 소식은 네이마르에 관련된 소식이에요. 파리 생제르맹이나 리버풀 경기가 재밌었다고 하는데 이번에 파리 PSG가 홈에서 리버풀을 2대1로 물리치면서 기분 좋은 승리를 이끌어냈는데 네이마르가 여기서 한 골을 득점했죠. 이 골을 통해서 네이마르가 어떤 기록을 세웠냐. 챔피언스리그 역사상 가장 많은 골을 넣은 브라질 선수가 되었습니다. 네이마르 전에는 히바우두와 카카가 각각 공동으로 30골씩 넣어서 가장 많은 득점을 기록한 브라질리언 선수였는데 이번 한 골을 통해서 네이마르가 드디어 all-time top Brazilian scorer가 됐네요. 챔피언스리그 역사상. 네이마르가 한참 어리기도 하고 앞으로 조금 더 빅 클럽에 가거나 아니면 파리 생제르맹도 충분히 빅 클럽이지만 앞으로 조금 더 많은 골을 넣을 수 있을 거라 기대돼요. 근데 이제 네이마르가 한국 나이로 27살인데 글쎄 모르겠어요. 리오넬 메시가 27살인데 몇 골이나 넣는지 모르겠는데 득점수 기준으로만 봤을 때는 조금 더 분발해야 되지 않을까. 정말 역사에 이름을 남길 수 있는 선수가 되기 위해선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번 챔피언스리그 5라운드를 통해서 새롭게 나온 기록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 앞으로도 이렇게 핵심 소식, 간추린 소식으로 여러분들한테 좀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는 시간을 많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많은 영상 업로드 할 테니 많이 봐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